이렇게 있어, 태양. 태양은 제자리에서 이렇게 반시계로 돌기만 해요. 여기를 우리가 지구가 돌거든, 이렇게. 근데 이 지구를 또 돌지, 달이. 자, 이걸 선생님이 위에서 보고 그리면, 요 위에 우선 타고 위에 가서 보고 그린다고 하면 태양은 이렇게 반시계로 자전만 할 거고, 여기를 우리 지구가 이렇게 자전하면서 돌 건데 달이 또 여기를 이렇게 돈대, 이렇게. 에? 에? 근데 이때 얘가 태양하고 달이 이렇게 딱 일직선일 때, 여기 있을 때 또는 여기 있을 때, 요럴 때 조차가 크대요. 달이 태양과 일직선상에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또는 여기 있을 때, 이러면 조차가 아주 커진대요. 왜? 거기까지는 중학교 과정에서 모르지 않는다. 어? 근데 반대로 이렇게 수직으로, 여기 수직으로 이렇게 있으면 태양과 지구하고 달, 즉 달과 태양이 수직하게 있으면 조차가 좀 작아진대요. 네? 뭐 당연한 거 아니냐? 여기 봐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어. 달이 지금 여기 있어. 그럼 여기 바닷물이 끌려온다고. 지구는 안 끌려가도 물은 끌려간다고. 그래서 물이 야 달이 끌어 잡아당기고 태양이 잡아당기니까 얘 이쪽으로 많고 이쪽으로 많고, 얘 이쪽은 얘가 끌려가서 적어서 이쪽은 물이 엄청 많고 여기 물이 엄청 많고 여기 적어. 그래서 만조 간조 만조 간조가 여기 수위가 높고 낮고 수위가 높고 낮고 이렇게 되는데, 어? 근데 반대로 얘가 수직하게 있으면 얘도 당기고 얘도 당기니까 이쪽으로 당기고 이쪽으로 당겨서 힘이 분산돼가지고 바닷물이 그렇게 조차가 크지가 않대요. 그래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래. 에? 그래서 언제죠? 이거 우리 바다 뭐지? 지구가 이렇게 언제 이렇게 일직선 되죠? 요거만 상식으로, 요건 책에 없는 얘기인데 그냥 알아두면 좋은 거야, 상식으로. 달이 여기 또는 여기 있을 때가 언제지? 이게 음력?
1일.
그쵸, 1일이래. 왜요? 그러면 안 돼. 이거는 상황 나중에 배울 거야. 이것도 언제야? 이거 음력?
15일.
그렇죠, 15일. 음력이야, 양력 말고.
네.
양력은 우리가 보통 지금 쓰고 있는 게 양력. 우리 오늘 양력 8월 11일이지. 근데 거기 밑에 조그만한 글씨로 음력 나와. 근데 만약에 그게 음력으로 1일 또는 15일이다. 그럼 바닷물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엄청 많이 빠져요. 요럴 때 조개 잡으러 가야지 조개를 많이 잡는다. 알겠냐?
네.
알겠니? 응.
그리고 선생님이 하나 더, 이거 선생님 경험 많이 한 건데, 이거 밀물 있죠, 밀물. 얘 물이 썰물에서 밀물로 바뀔 때 그때는 조개 잡으면 안 돼. 얘들 물 올라오는 거 보면 되게 느려요. 보면 뭐 스물스물 스물스물 걸어가는 것보다 느려. 내가 걸어가는 속도보다. 아이고, 이 정도면 뭐 내가 뭐 설마 맞아 죽겠어? 자, 근데 내 여기 있는 내 여기 있는 지형, 이 지형이 좀 상대적으로 좀 높은 지형이야. 근데 저 옆에는 지금 낮아, 지형이 내 주위로. 그럼 거기가 물이 먼저 찬다. 에? 그럼 물에 갇힐 수 있어요. 죽는다 그러면. 어? 이 보기보다 빨라요, 생각보다. 그리고 아니니?
네.
그래서 조개 사람이 뭔가 이렇게 집중해서 잡다 보면은 그것만 신경 쓰다가 큰일 나는 경우가 내가 몇 번 봤어. 이거 사람 많이 죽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조개 잡으러 갈 때 물이 썰물에서 밀물로 바뀌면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철수해야 돼. 알겠어요? 에?
네.
분명히 얘기했어. 에? 자, 그러면 우리 밀물 썰물까지. 자, 하나 더 있는데 뭐 하려고 했는데 얘기를 까먹었네. 자, 하여튼 저 선생님이 그 책에 나오는 얘기들은 다 했어요. 이제 책에 나오는 얘기들은 다 했고, 자, 그러면 여기 교재 나와 있는 거 요 그림 보고 마무리합시다. 요거는 선생님이 책 보면서 할게요. 거기 조석의 이용이라고 나와 있죠? 조석의 이용. 자, 요거 책 보세요. 조개 캐기는 뭐 이때까지 지금까지 많이 얘기했지? 에? 이거 뭐 밀물 썰물 없으면 이거 잠수복 입고 들어가야 돼, 그지? 근데 다행히도 뭐 썰물 물이 빠져줘가지고 그냥 잠수복 안 입고 들어가서도 캘 수 있다. 뭐 그 얘기예요. 그 다음 고기 잡이. 자, 밀물 썰물 이용해서 어떻게 고기 잡을까? 본 적 없냐? 본 적 없어요? 조류를 이용해서 잡는 거야. 조류. 조류. 그러니까 밀물일 때, 썰물일 때 이 물살이 생각보다 세요. 물의 흐름이. 에? 에? 그래서 얘네들을 입구를 점점 점점 좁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근데 얘네들 밀물이야. 그 물고기들이 다시 가고 싶은데 밀물이 너무 세니까 거슬러서 못 올라가가지고 거의 같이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조류를 이용해서 물고기를 잡을 수도 있어요. 에? 그 다음에 전기 생산. 아, 이거 우리나라 어디? 서해바다야. 서해바다는 조차가 커요. 서해바다가 조차가 커서 몇 미터까지 간다 그랬지? 8m 넘게도 간대요. 8m 조차가. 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전기 만들 수 있을까? 응? 어떻게 해서 전기를 만드냐면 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뚫려 있어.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데 뭐 다 뚫려 있는 건 아니고 군데군데 이렇게 뚫려 있는 거야. 시설물이. 그래서 얘 밀물일 때 물이 이렇게 들어와요. 그럼 열어놔 이거. 근데 썰물일 때 얘 닫어. 얘를. 썰물 때 닫아요. 얘 문을 닫는다고 해. 그럼 물이 빠져나갈 수 있냐 없냐? 물이 못 빠져나가지.
네.
그래서 썰물일 때 물을 못 빠져나가게 막아. 그 다음에 얘가 물이 완전히 다 빠져나갔을 때, 이제 썰물 간조가 됐을 때, 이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물을, 얘 물하고 여기 물하고 높이 차이가 커지죠. 마치 댐에 물을 가둔 것처럼 돼요. 이때 이제 여기서 문을 열면 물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이쪽으로 간다. 여기다가 이제 뭐야, 프로펠러 달아놓으면 프로펠러 확 들어가요. 뭔가 움직이면 그걸로 전기 만들 수 있어요. 에? 그렇게 해서 전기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밀물일 때 얘 댐을 열어서 물 쑥 들어오게 하고, 썰물일 때 댐문을 닫는 거야. 그럼 물이 못 나가죠? 근데 물은 바깥쪽은 수위가 낮아지고, 그 위하고 여기 댐에 가다 놓은 물하고 자 바깥쪽하고 수위 차이 생겨가지고 이 수문 열면 물이 막 슉 흘러나간대요. 그때 이제 프로펠러 돌려서 전기를 만드는 거예요. 알겠냐? 자, 그 다음 뭐 바다 갈라짐 현상은 뭐 됐죠? 자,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조석 현상까지 해서 끝났어요. 자, 그럼 문제를 좀 풀어보자. 아까 선생님 건너뛴 거 그거 문제 풀어봅시다.